8월 세계 경제 전망이 점점 더 어두워지는 가운데에서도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하나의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반도체 분야조차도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세계 반도체부터 배터리까지의 수요를 보여주는 지표로서의 한국 수출은 8월 초에 2022년 5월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은 전년 대비 약 42% 급증했습니다. 이러한 견조한 실적은 최근 무역 환경에서 보기 드문 현상입니다. 경제 성장 둔화, 높은 관세, 그리고 공급망 변화가 수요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이러한 세계 경제 상황이 완화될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8월은 세계 주요 경제국들에게 더 많은 역풍을 가져왔고 이는 공장 제조업 활동이 둔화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강력한 소매 판매가 경기 침체에 대한 즉각적인 투자자 우려를 잠재웠지만 제조업 활동은 올해 들어 가장 빠른 속도로 축소되었고 신규 주문도 감소했습니다. 유로존에서도 비슷한 상황이었으며 제조업 생산량은 축소되었습니다. 블룸버그 경제학의 아시아 수석 경제학자인 창슈는 주요 경제국 전반에서 선행 지표들이 약화 조짐을 보이면서 무역 활동의 지속 가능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소비자들이 지출을 줄이고 있다는 신호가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온라인 할인 대기업 테무를 소유한 회사는 경제성장 둔화가 불가피하다며 판매 감소를 언급했습니다. 중국에 위치한 스타벅스는 매출 감소를 보고했고 인기 있는 식당 체인은 12개 이상의 지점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더 많은 장애물이 예상됩니다. 캐나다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100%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으며 알루미늄과 철강에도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반도체 역시 보호무역 조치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번 달 중국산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50%로 2배로 늘렸으며 더 엄격한 규칙도 고려 중입니다. 엔비디아의 최근 실적 발표가 반도체 시장에 새로운 불확실성을 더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신 기술이 적용된 반도체의 판매가 공급 부족으로 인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발표해 반도체 시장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긴장 속에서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제이크 설리번이 베이징을 방문하여 중국 관리들과 회담을 가졌을 때 무역 문제가 주요 의제로 논의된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담이 양국 간 무역 정책에 대대적인 변화를 가져올지는 불확실합니다. 블룸버그 무역 추적기는 선박 운송, 시장 심리, 수출량 등 여러 지표를 선정하여 주목하고 있습니다.